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솔로몬을 통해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됩니다. 성전은 예루살렘 북쪽에 있는 모리아 산에 터를 잡았습니다. 이곳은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실 장소로 택한 곳이며 다윗의 제사에 응답하신 곳입니다. 건축이 시작되어 성전 건축물로는 입구에 낭실, 내부에 성소와 지성소를 두었습니다. 건물은 금과 보석으로 입혀 하나님의 위엄을 높였습니다. 성전 앞에는 야긴과 보아스라는 두 기둥을 세워 하나님이 다윗 왕국을 견고하게 하실 것을 선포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솔로몬의 통치, 예루살렘 성전 건축, 성전 건축 시작, 성전의 규격과 낭실, 성소, 지성소, 성전 앞에 두 기둥. 오늘 본문 역대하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성전터가 된
역대하 삼 장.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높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성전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성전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성전터가 된 모리아산은 오르난의 타작 마당이 있던 곳입니다. 다윗의 인구조사에 진노한 하나님이 다윗에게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라고 명한 장소입니다. 다윗은 이에 순종하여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고 하나님은 불을 내려 응답하심으로 그를 용서하셨습니다. 이 일로 다윗은 이곳을 하나님의 지정하신 성전터로 이해하고 이후 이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루살렘 북쪽에 있는 이 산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전, 상호 헌신의 장소. 예루살렘에 있는 오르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 성전의 터가 됩니다. 전염병 심판이 이곳에서 드린 제사로 그쳤습니다. 다윗은 제값을 주고 이 부지를 구입합니다. 하나님의 헌신, 즉 하나님의 임재와 용서와 하나님께 대한 이스라엘의 헌신이 결합된 곳이 성전입니다. 그 전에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친 모리아산 제단이 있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제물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제물이 된 성도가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축복이며 동시에 위험입니다. 자신을 전부 드러내지 않으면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주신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성전 상호 만남의 장소. 성전은 하나님의 초월성과 내재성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스스로 낮추셔서 자기 백성이 눈으로 볼 수 있는 형태로 임재하십니다. 그렇다고 누구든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없고 누구든 언제든 나올 수도 없는 분이신 것도 분명히 합니다. 만날 수 있지만 동시에 만날 수 없는 분입니다. 교제할 수 있지만 동시에 교제할 수 없는 분입니다. 손에 쥘 수 없고 부리거나 사용할 수 없는 분입니다. 그러나 늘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성전, 상호 영광의 장소. 하나님은 영광이시며 늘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성전은 그분의 영광을 계시하는 곳이며 그분의 백성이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곳입니다. 광야의 성막은 고난받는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온갖 보석과 금으로 꾸며진 솔로몬의 성전은 영화로우신 왕이신 하나님을 표현합니다. 성전의 두 기둥, 야긴, 그가 세우신다와 보아스는 그에게 힘이 있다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세우심으로 당신의 영광을 몸소 드러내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전으로 나아오는 당신의 백성을 영광스럽게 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